Uh, Moroccan guys are tough. In Korea, it's like a soft in love, you know.
아, yeah, this is true.
Yeah, yeah, it's true. In Korea, they really care about the small details.
Yeah.
And they celebrate the one hundred day.
It's really important. They celebrate one hundred day, they celebrate one year.
한국 남자 여자친구한테 완전 잘해요.
I think like it's part of the culture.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한국 남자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혹시 지금까지 한국 사람이랑 사귀어 본 적 있거나 사고 싶은지 아니면 결혼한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경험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저는 결혼했습니다.
한국 한국 남자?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삼 년 반 정도 됐어요. 한국 남자랑 결혼했습니다.
어.
현재 몇 살이세요?
어, 저는 지금 만 스물두 살입니다.
좀 어린 나이에 결혼했는데 혹시 부모님이 반대하시거나 그런 적 없었어요?
네. 부모님 반대했죠. 멀리 가는 걸 싫어했기 때문에 어려서 그런 것보다 멀리 가서 싫어했는데 설득을 했어요.
혹시 남편분이랑 어떻게 만나셨어요?
어, 친구 소개로 만났어요. 남편의 친구가 튀르키예로 유학, 유학생으로 왔었는데 그때 이제 저랑 친구였고 그렇게 소개를 시켜줬어요.
네. 지금 결혼 생활 만족하시나요?
완전.
어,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다른 분은 경험해 본 적 있어요? 한국 남자 사귀거나 사귀고 싶.
저, 저는 한국 남자 친구 있어요.
네. 지금 있어요, 현재?
네, 지금 있어요.
어, 어때요?
저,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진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laughs> 백 퍼센트.
아니, 좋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좋아요.
만나신 지 얼마나 됐어요?
Seven months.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We met by other friends.
나이는, 나이 차이는
Ah, uh, he's twenty-four. I'm twenty-one.
다른 분들은 한국 남자랑 사귀어보세요?
네, 저도 한국, 한국 남자친구 있어요.
아, 네네네. 어, 지금 현재.
네, 네, 지금 있어요.
어, 얼마나 만났어요?
육 년 전, 육 년 전에 만났어요.
와,
근데 우리 커플 같이 오 년. 네, 완전
결혼할 생각 없으세요? <laughs>
네, 그 결혼 생활 있어요.
혹시 부모님이 한국 남자랑 사귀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남자친구 우리 부모님 만났어요.
어, 만났어요.
네.
그 나라로 갔어요? 아니면 아, 갔어요.
네, 네, 그 나라 갔어요. 네, 솔직히 부모님 좀 걱정 많이 했어요.
음.
왜냐면 비싸요. 한국 너무 멀어요.
음.
근데 남자친구 만났어. 그냥 부모님, 어, 진짜 좋아하는 남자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음. 어, 혹시 레바논에서 사- 어떻게 사귀고 어떻게 결혼하는지 궁금한데요.
우리 한국에서 결혼 완전 달라요. 한국 결혼 그냥 세리머니만 해요. 그래서 밥 먹고 완전 일찍 끝났어.
맞아. 네.
결혼 하루 계속 계속 이렇게 완전 파티예요.
파티요, 파티예요?
파티를.
네네.
어, 하루 종일.
<laughs>
<laughs> 그래서 남자친구 우리 언니 결혼 같이 갔어요. 너무 놀랐어요. 어, 진짜 이렇게 결혼해요. 파티 진짜 원피스 완전 길 빨간색
네.
예.
머리, 화장품.
어, 다 화려하게 하시.
그래서 아, 아, 남자친구 너무 놀랐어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혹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결혼 문화가 어떻게 되는지.
너무 달랐어요.
네, 네.
너무 다, 한국이랑 너무 달라요?
<laughs> Oh, in Saudi Arabia, weddings start from twelve a m till maybe four a m or maybe five a m.
아,
First, like all of the people, like the bride's family and everyone is there, and they dance and have fun.
yeah.
Around two a m, it's time for the wife and the husband to come inside and say hi to everyone.
음. 어,
After that, they stay for a while and dance with the people and everyone. They say it's dinner time or <laughs> breakfast time because
it's breakfast.
Oh my God.
<laughs>
<laughs> everyone, <laughs> because it's already late, it's already the morning,
Yeah.
Yeah.
and then the husband and the wife can leave. Weddings are done in Saudi by four or five a m and it never starts before twelve a m.
음. 근데 우리 완전 달라요. We start around four, four p m, three a m 끝났어요.
아,
우리 레, 레바논처럼 이집트에서
Ah.
아,
레바논처럼.
아마 모로코 아주 큰 파티 하는, 하는 것 같아요.
큰 파티.
왜냐면 모로코에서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부터 네
혹시
음,
시까지 아니면 다섯 시 새벽까지.
Mm.
네네네.
음, 혹시 한국 남자랑 결혼했는데 결혼식은 어떻게 했어요?
저희가 그 팬데믹 때문에 <laughs> 한국에서밖에 안 했고요.
아,
그래서 한국식밖에 안 했는데 이게 튀르키예랑 되게 달라요. 근데 저희도 한국이랑 비슷하게 또 짧게 하는 것도 있어요. 짧게 하는 거랑 길게 하는 거 있는데 길게 하는 건 막 같이 춤추고 밥 먹고 뭐 케이크 이런 거 먹고 하는 거 있고요. 짧게 한 1시간 안에 결혼하시겠습니까? 하면서 물어보고 네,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네, 이란에서도 마찬가지로 엄청 길게 하는 거고 일단 한국에서 신부만 하얀색 입고 다들 무채색 옷을 많이 입는데 이란에서 다들 화려하게 입고 다들 화장도 많이 하고 춤도 많이 추고 약간 파티처럼 하는데 한국이랑 좀 다르고 우리 약간 중동 문화는 좀 다들 조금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모로코 이슬람 나라 있기 때문에 무슬림들이 많아서 conservative, 그죠?
그 conservative.
음, 그래서 연애하는 거 좀 어려워요.
음.
만약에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밖에서 가다가 손 잡고 키스하는 그런 그런 거 있으면 안 돼요.
음, 진짜요?
이집트도
경찰 보면 <laughs> 막 경찰 음, 아이디도 체크하고 그런 그런 거 있어요.
아, 잡혀가는. 와우.
음.
In Saudi Arabia, it's same to Morocco, but like no, <laughs> no police, like you won't get arrested. Like only people will look to you on the street like, like weirdly, because this is not usual in Saudi. Back then, maybe seven years ago, they will come and they will check and they will arrest you if you're not her husband. But now people just won't care about it.
이란에는 뭐 지금은 조금 이제 달라졌는데 옛날에 보수적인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손잡고 키스하는 것도 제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근데 괜찮은데 누가 신고하면 잡힐 수도 있- 있어요.
음,
잡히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아이디 카드
음,
음.
체크하고 혹시 어떤 사이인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이 신고한 사람이 없어서 다들 자유롭게 연애하고 있고, 근데 한국처럼 이렇게 너무 자유롭지는 않고 예를 들면 혹시 어떤 연인들이 같이 호텔 가면 못 들어가요. 이게 신분증을 체크하고 혹시 결혼했는지 결혼한 사람은 갈 수 있는데 안 한 사람은 못
음, 음.
아, 모로코에서 비슷해요.
갑니다.
호텔 가면 무조건 아, 와이프, husband <laughs> 그렇게 들어갈 수
예. 음,
오, 진짜요?
있는데 연예인들이 안 돼요.
이집트도 호텔 가면 어,
진짜요?
In Saudi, they don't check.
결혼해야 돼요.
They don't care.
어, 결혼 사람만.
Like if, yeah, if like.
튀르키예는 완전 다른데요. 일단 그 튀르키예는 그 이슬람 나라는 아니고요. 이슬람을 믿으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슬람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없고요.
음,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국보다 자연스럽게 스킨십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드라마 때문에 <laughs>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왜냐면 우리 드라마 많이 봤어요. 한국 남자 여자친구한테 완전 treat 잘해요.
어, 맞아요,
잘해주고.
네, 이렇게 우산 잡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happy sun 이렇게 그래서 손 여기.
네, 맞아요.
네, 이거 완전 좋아요. 기분이 너무 따뜻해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한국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지가 약간 똑같아요, 지금이랑.
음,
그냥 저는 외모적으로 어, 수염을 안 좋아해요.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한국 분들이 수염 없으니까 와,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아,
드라마랑 실제가 다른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가 없었어요.
I think also because of the dramas, kind of similar. I do agree.
Here, like in Korea, they appreciate being a couple.
Mm.
They really
yeah, it's a
Yeah.
take care.
thing.
Mm.
Yeah, it's like really important thing. Like they even like get rings like they are married.
Yeah. And it's
And they celebrate the one hundred day.
It's really important. Yeah, like they celebrate one hundred day, they
mm,
Yeah.
celebrate one year. Like they take care of each other really well. They really care about, I think like it's part of the culture.
Mm.
mm.
Mm. Yeah.
Actually, when I was in Morocco, I didn't know a lot about Korean, but when I came here to Korea, I didn't expect anything. When I came to Korea, totally different from Moroccan dating. Uh, Moroccan guys are tough. In Korea, it's like a soft in love, you know.
Ah, yeah, this is true.
Yeah, yeah, it's true.
This is true.
Like it's it's totally fine that you will find him one day doing the dishes for you.
It's so emotional things, yes.
Like in Saudi, if like my husband will never do the <laughs> dishes for me. <laughs> But here, like sometimes my boyfriend like, oh, did you eat? 밥 먹었어? Like before I leave, he makes me food. In Saudi, I will never find a <laughs> husband like this. In Korea, they really care about the small details.
Yeah. Yeah, true.
튀르키예 남자들은 대부분 질투가 되게 많아요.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질투가 되게 많아요. 근데 한국 남자들 겸 저희 남편 <laughs> 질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왜 질투 안 하지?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질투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좋고, 근데 저는 아직도 질투가 좀 많아요.
아마 잘, 잘 숨어.
아, 질, 진짜 질투 안 해요. <laughs> 질투 좀 해.
<laughs> 우리나라 남자들은 약간 가부장제 그 생각이 너무 아직도 강해서 가끔은 그런 남자들도 있어요.
<laughs>
내 아내니까 다른 사람 약간 뭐 머리카락 보면 안 돼. 약간 그런 생각도 많은데 한국 남자들은 그렇지는 않고 또는 내 생각에는 한국 남자들은 좀 더 배려심이 많고 좀 더 많이 도와주고 그런 가부장제 같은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많아요.
오, 많아요. <laughs> 네.
많이 해요. 이 약간 다들 드라마 많이 봐서 그런 상상을 많이 하는데 어 한국 남자 너무 로맨틱하다. 너 한국에 갔으니까 나도 오빠 하나 소- 소개시켜줘, 찾아줘. 그렇게 그렇게 많이 물어보고
저도 많이 듣, 들었어요. 이게 한류도 한류인데 한국에 관심 있는 소- 사람들이 어, 주변에도 많아지니까 이 사람들도 뭐지? 왜 사람들을 한국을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지? 하면서 그 사람들도 관심이 가는 어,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경험해볼까? 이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하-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슬람교가 아니면은 결혼하지 못한다. 이슬람으로 종교를 바꿔야겠다.
그거를 바꿔요.
이미지가 있는데 혹시 나라마다 여기 어떤지 궁금해요.
Mm.
어, 이란에서 제 주변에도 일하는 친구들이랑 한국 남자들이랑 결혼한 경우가 좀 많은데 꼭 종교를 바꿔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일단 그 가족을 봐야 돼요. 가끔 그런 가족들이 있어요. 꼭 누구랑 결혼하든 그 종교를 뭐 이슬람이어야 돼 그런 가족들이 있긴 하지만 요즘은 생각이 많이 바뀌어서 그냥 다 괜찮고 결혼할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란의 경우에서 어, 한국에서 한번 혼인신고 하다가 이란에 다시 가서 혼인신고 해야 되는데 거기서는 내가 이슬람 사람으로 일단 그러는 척하고 사인만 하고 오는 거예요. 진짜 종교를 바꿀 필요는 없고 제 친구들 다 그렇게 <laughs> 결혼했으니까. 네.
튀르키예는 또 비슷하게 가족마다도 다르고요. 지역마다도 다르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저도 한국 사람이랑 결혼한 분들이 많은데 이란이랑 다르게 저희는 뭐 사인 이런 거 안 해도 되고요. 그냥 혼인신고로 하, 하면 끝이에요.
아, 우리 레바논 똑같아요. 맞아요.
Oh, yeah, yeah.
그냥 말로 하는 거고.
Even in Saudi, it's like this.
음.
You don't have to sign. I date my boyfriend because I know I will marry him one day. Why would I <laughs> keep dating him for the rest of my life and wasting time?
문화 따라
아,
네.
있, 문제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모로코 사람이랑 모로코 사람이랑 결혼해도 문제가
근데
문화 차이.
있어요.
음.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 같이 결혼하면 그 제 생각에는 그, 그 문화 때문에 아니요. 그냥 서로를 이해하고 그런 그런 생각이 있어요.
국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좋아야 뭐 만날 수 있고 결혼할 수 있다.
맞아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laughs> 동의합니다.
Yeah.
네.